예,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아, 차에서 이렇게 운전하는 복장으로 아, 이런 모습 오늘 아침에 잠깐 인사드리고 열심히 한다는 모습을 제가 또 아, 인사를 드렸습니다. 차에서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어, 여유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연암 농소 그 차고지인데, 차고지에서 아, 제가 잠시 쉬는 동안 실제 뭐 아침밥 원래 먹으러 가야 되는데 좀 어저께 저녁에 좀 뭘 좀 많이 먹었더니만은 별 생각도 없어가지고 차에서 좀 정비 좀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앉아서 그냥 있으려니 좀 노래나 좀 부르려고. 대우역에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렇게 차에서 잠깐 쉬는 동안 짬을 내가지고 한 삼십 분 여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휴게실에 앉아서 그냥 뭐 테레비 보고 노느니 제가 또, 또 좋아하는 노래도 좀 부르고 또 실방에 또 오시는 분들, 예, 모범, 모범기사 옷 제가 옷 입었습니다. 입어가지고 이제 모범기사 옷을 입은 만큼 더욱더 모범적으로 아, 승객들한테 친절하고 또 예를 들면은 더욱더 이제 좀 안전운행하고 또 멋진 모습을 보여야 안 되겠습니까? 옷을 입-, 입고 행, 행실을 또 개판 오 분 전으로 하면은 더 안 되지 않습니까? 제가 원래 제 이미지는 원래 따뜻한 이미지입니다. 그 승객들 오고 내리고 하는 거 인사 철저히 하고 차량 깨끗하게 정비하고 그리고 뭐 또 승객들이 기분 좋도록 또 이렇게 대화도 한 번씩 하고 이렇게 합니다. 아, 그래서 잠시 이렇게 쉬는 동안 제가 제 좋아하는 노래도 좀 부르고 또 여기 누가 들어올지 모르지만은 들어오신 분들하고 또 대화도 하고 이러려고, 혹시 우리 대우여객 기사님 뭐 좋아하시는 노래 뭐 신청곡 있으면은 제가 불러드리고 싶은데 뭐 아무도 안 들어오고 지금 한 명 더 들어왔는데 어느 분이 들어왔는지 모르지만은 아, 아무도 안 들어왔을 때 제가 뭐 우리끼리 하는 얘기로 뭐 제가 또 얼마든지 또 좋아하시는 노래 또 불러드릴 수도 있고, 제가 좀 가수처럼 잘 부르는 그런 노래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생음악으로 여러분, 어, 여기 들어오신 분들한테 제가 따뜻하게 뭐 해줄 수 있다 하면은 보릿고개 한번 해드릴까요? 알았습니다. 해드릴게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약간 열심히 그 보릿고개부터 찾아가지고 열심히 또 불러가지고 또 다른 분들이 또 오면은 제가 뭐 신청곡 일일이 받지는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렇게 되면은 일일이 다 이걸 또 눌러가지고 또 입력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나오는 쪽쪽 이렇게 제가 부르고 있습니다. 부르고 있기 때문에 아, 제가 어저께 그 좋아하는 노래, 가수님 노래 이렇게 많이 했어요. 거기에 일 번이 보릿고개네요. 제가 무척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평화를 어지럽히는 자
이제 또 선전이 나오네. 선전이 원래 잘 안 나오는데 선전 건너뛰기 하겠습니다.
알.
아, 항상 이렇게 멋있게 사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행복하게 우리 저 대우여객 기사님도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행복이 막 넘칩니다. 제 행복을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에너지를 좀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아이야 뛰지 마라 배 꺼질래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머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마른 보릿고개에 풀피리 깎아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감사합니다. 대우여객 기사님이 신청하신 보릿고개인데 제가 이 보릿고개 노래는 자주 불러요. 왜냐면 그 노래 부르는 가수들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노래가. 아이야 우지 마라 배 꺼질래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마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마른 보릿고개에 풀피리 깎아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어. 풀피리 깎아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어.
감사합니다. 아, 이제 벌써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 제가 지금 뭐 몇, 몇 분 안 되시는 분들이 이제 뭐 계시기 때문에 제가 신청곡을 한번 받을게요. 신청곡을 받고 신청곡을 일단 불러드릴게요. 붉은 입술 화이팅! 와, 붉은 입술 한번 불러드릴게요. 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또 뭐 이렇게 나오는 대로 소나무님 고맙습니다. 제가 이 제복 입고 이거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어, 휴게 시간이 있는데 휴게 시간에 뭐 휴게소에 들어가서 테레비 보고 뭐 집 답답하고 뭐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제가 차량 정비 좀 하고 깨끗하게 해놓고 앉아가지고 이 제복 입은 상태에서 뭔가 운전대에서 뭔가 착 이렇게 노래도 한번 부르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실방을 켰습니다. 시간은 길진 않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있는데 한 이십오 분 되면 시도 저기 저 꺼야 됩니다. 끄고 운행을 또 착실하게 하도록 해야죠. 붉은 입술 또 한번 제가 여기 신청곡 있으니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붉은 입술도 제가 엄청 좋아하는 곡입니다. 그 노래를 부르다 보면은 있지 않습니까? 그 딱 정해진 거. 정해지더라도 저는 뭐 좋아하는 곡이 또 따로 있으니까 좋아하는 곡을 이렇게 제가 부르려고 애를 쓰는데, 아, 나훈아님 곡 중에서 그 참 좋아하는 곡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 나훈아님 곡 백 곡을 제가 마스터 하려고 무진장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붉은 입술도 거기에 하나가 됩니다. 무진장 좋아하는 곡으로. 네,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운전 중인가가 아니고 운전 중에는 노래를 못하죠. 오늘 오전 근무하고 있고 지금 휴게 시간에 쉬는 시간에 이렇게 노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운전 중에는 절대 노래, 노래라든지 이런 걸 못합니다. 할 수도 없고요. 밤을 새워 지는 달도 별을 두고 가는데 배 떠난 부두가에는 검은 연기만 남아 맺지 못할 사연 두고 떠나는 사람을 이렇게 밤을 새워 울어야 하나 잊지 못할 붉은 입술.
아, 금, 충북 금강송티비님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아, 소나무님 그, 참, 신청곡 부르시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를 두고 가는 서름 원망도 했다마는 헤어질 운명이기에 웃으며 보냈지. 단 하나의 사랑만을 믿어주세요. 사랑의 노래를 불려주던 잊지 못할 붉은 입술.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 잠깐 실방을 아, 제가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있어서 실방을 켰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응원해 주시니까 더욱더 제가 힘이 나고 좋습니다. 아, 그리고 뭐 다른 크게 뭐, 뭐 부를 곡이 없다면은 뭐 제가 늘상 부르던 노래인데, 아, 꽃당신, 여기 들어오신 분 모두 꽃당신 꽃미남입니다. 감사합니다. 본인이 아주 이쁘다고 생각해 다른 사람도 이쁘게 봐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소나무님. 소나무님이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천만 번 불러봐도 부르고 싶은 이름, 내 마음을 뺏어버린 그대 이름은 꽃당신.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람 꽃당신. 내 사랑 그대 숨결 난 느껴요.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
아, 제가 이 제복을 딱 입고서 근무를 하니까 주변에 동료들이 엄청 말하자면 새로운 모습을 보고 많이 놀라길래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저 딱 적어서 좀 뭔가 폼을 좀 잡아봤습니다. 천년이 흘러가도 생각날 그 이름, 내 가슴에 새겨놓은 그대 이름은 꽃당신. 내가 힘들고 지칠 때면 꼭 안아주면서 향기로운 꽃 입술로 힘내라던 그대 꽃당신. 보석 같은 그대 사랑, 보기도 아까운 사랑, 꽃당신 내 사랑, 그대 숨결 난 느껴요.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 당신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 내 사랑, 그대 이름은 꽃당신. 꽃당신. 고맙습니다. 제가 나오는 쪽쪽 부르는 것보다 아, 신청곡을 좀 받아가지고 불렀으면 좋겠는데, 왜냐하면 제가 뭐 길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짧게 짧게 할 수 있는 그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부르고 싶은 곡 나오는 쭉쭉 부르는 것보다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뭐 어떤 노래가 듣고 싶다 하는 거 제가 최대한 뭐 열심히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뭐 신청곡 있으면 한 곡 더 해주시면, 지금 제가 부를 수 있는 시간은 십 분 정도밖에 없습니다. 십 분이면은 세 곡 정도는 부를 수 있거든요. 연이어서 부르면. 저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하려면은 아 그렇게 못 불러요. 아, 두 곡 부르면 쨍합니다. 아, 소나무님 무슨 방송 하시는지요? 어, 소나무님 무슨 방송 하시는지요? 소나무님도 무슨 방송하면은 제가 소나무님 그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구독 좋아요 해줘야죠. 근데 왜 그러냐면은 이거 쳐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아구 재식님 잘하십니다. 아유, 뭐, 뭐 이렇게 제가 평상시 매일 하는 노래고 매일 하던 그, 그 제가 아지트 가가지고 여러분들께 매일 제가 불러드리는 노래인데 뭐. 아, 제가 이렇게 노래 불러드리지만은 점점 더 좋아지고 점점 더 나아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져야 되는데 쉽게 그렇게 막 좋아지지 않더라고요. 아, 소나무님 방송 안 하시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아, 금, 저, 충북 금강송 티비님도 제가 구독해 주셨고, 내가 구독해 주셨지만 저도 구독을 다 이렇게 해줍니다. 왜냐면 제가 어느 분이 실망한다는 걸 알고 어느 분들이 뭐 한다고 알면 제가 당연히 들어가서 당연히 해드려야죠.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인데 당연히 해드려야죠. 아, 그래서, 어, 제가 또 뭐 없으니까 제가 또 알아서 또 노래를 또 불러야 되겠네, 그쵸? 아, 어떤 노래를 불러야 좋을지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 부르면 좋겠네요. 사랑은 눈물의 씨앗, 이, 이런 노래라든지 애정이 꽃피던 시절에 이런 노래는 참 들어도 들어도 좋은 노래 같아요. 아, 그런데 뭐 바보 같은 사나이, 뭐 너와 나의 고향, 녹슬은 기찻길, 뭐, 뭐, 뭐 여러, 여러 가지 있는데 두 줄기 눈물, 뭐, 뭐 이렇게 뭐 좋아하는 곡은 뭐 얼마든지 제가 있습니다. 해변의 여인, 울긴 왜 울어, 울긴 왜 울어 한번 해볼까요? 울긴 왜 울어, 울긴 왜 울어, 울지 마 하면서 울지 왜 울어. 제가 눈물이 좀 많아요. 눈물이 많으면 안 되는데 제가 엄니라는 노래 부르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많이 웁니다. 그게 그 곡에 심취해서 우는 게 아니고 제 자신이 어머니한테 잘 못해드리는 그런 것 때문에, 아, 이것을 완전히 우리 공화당 유튜브 싹 다 했습니다 했네요. 배신하면 구독 취소합니다. 아, 저는 뭐 구독 취소한다 해서 겁 안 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 제가 우리 공화당 좋아하니까 내가 들어갔고, 또 뭐 배신은 또 우리 공화당 그 배신이라는 것은 저는 뭐 잘 안 하는데, 뭐 이렇게 저한테 뭐 문자로 이렇게 말해 주시면은, 아, 제가 더 정신 차려야 되겠죠. 저는 한번 이렇게 인연을 맺으면은 어지간하면 제가 뭐 제 스스로 그거 하는 거 없습니다. 근데 제가 매월 그 나가는 자 그 돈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런 돈도 실제 무시 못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돈도 이제 제가 책임당원으로서 들어갔지만은 그냥 뭐 모든 게 다 편한 게 좋아요. 유튜브 저한테 구독해 준다 해서 여러분들 뭐 돈 들어가는 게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월 작은 돈이지만은 매월 뭐 돈이 매월 빠져나가야 될 그런 게 실질적으로 아, 굉장히 그 어려운 상황에서는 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제가 뭐 저 탈당은 아니지만은 뭐, 뭐 거기에 그건 아니지만은 뭐 그냥 일반 그 저거로서 들어갈 수도 있죠. 그렇다 해가지고 뭐 그게 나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그래요. 뭐 아, 제가 배반하는 사람처럼 얼굴 보입니까? 저는 어, 저, 저한테 있는 거 다 꺼내서 다른 사람한테 주다시피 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렇잖아요? <laughs> 아, 신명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아, 오해 안 합니다. 거, 거기서는 저한테 이제 혹시나 제가 이런 경찰 이런 분들 아니면 또 이런 또 모든 이런 우리나라의 모든 걸 내가 어, 따라줘야 될 그런 입장이 아닙니까? 그죠? 말하자면은 경찰청장이 저한테 임명을 해줘가지고, 임명은 아니지만은 승인을 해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승인 안 해주면은 제가 이런 거 하고 싶어도 못하죠. 근데 이제 우리 나라의 일이란 그렇지 않습니까? 어, 도울 수 있는 건 도와주고 또 뭐 아닌 건 또 아니다고 또 강력하게 내가 주장하고 뭐 이런 건 제가 당연히 합니다. 아, 데비마마 오셨습니까? 오늘은 제가 노래하는 시간이 아니고 여러분들하고 대화하는 시간으로 나눠야 되겠어요. 왜냐면은 노래 한 곡 하다 보면은 벌써 시간 다 지나가가지고 이십오 분에 출발해야 되는데 벌써 이십 분이 됐는데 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오 분 동안 노래 한 곡 하고 땡하느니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게 더 행복한 것 같아요. 대화는 행복을 이어주는 하나의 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저는 대화를 잘 안 하지 않습니까? 제 좋아하는 노래만 부르고 여러분들이 싫든 나쁘든 간에 노래만 하니까. 아, 구급상자님 고맙습니다. 아, 저도 모범 운전자인데, 아, 모범 운전자 누구나 다 모범 운전자입니다. 근데 모범 운전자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마스코트가 중요합니다. 근데 그러려면 모범에 들어가야 되고 또 직접 모범에 가서 봉사도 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지만은 누구나 다 모범 운전자지 모범 운전자 아닌 사람 어디 있어요? 막 난폭 운전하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백 퍼센트라고 봤을 때 아, 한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근데 그 오 퍼센트 안 되는 사람들이 막 사고 내고 뭐 모든 걸 다 나쁘게 해서 그렇지 구십오 퍼센트는 다 말하자면은 모범 운전자고 성실하게 법규 준수하고 나름대로 잘하는 사람이에요. 아, 저 또한 지금 이십 년 가까이 이런 버스 이런 일을 하고 있지만은, 아, 앞으로 십 년 더 해가지고 삼십 년 무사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승객들한테 친절하게 하고 이렇게 하도록. 구급상자님 오 년 넘었어요. 예, 열심히 하세요. 뭐 오 년 넘었으면 오 년 무사고면은 대단하신 거예요. 십 년 돼야 무사고 이게 저게 나옵니다. 신청할 수가 있어요. 오 년은 아직 신청을 안 받아줍니다. 그래서 저는 십오 년 무사고전을 벌써 받았고 이제 이십 년째로 지금 접어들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뭐 삼십 년까지 할 수 있으면 해야 되는데 삼십 년 되려면 정년퇴임이잖아요. 정년퇴임 하더라도 제가 뭐, 뭐 택시를, 영업용 택시를 사가지고 운전을 하면은 그걸 인정해 줍니다. 근데 자가용은 인정을 안 해주는 게 이 영업용이라는 게 엄청 어렵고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영업용만 이런, 이런 혜택, 모범이라는 이런 혜택을 나라에서 주고, 또 예전에는 저처럼 한 십오 년 넘었으면은 개인 택시 받을 그, 그, 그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신청하면 개인 택시가 나와요. 그럼 개인 택시를 내가 할 수가 있죠. 그럼 일억 가까이 돈을 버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이제 택시가 원체 많다 보니까 그런 게 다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아, 십오 년 무사고입니다. 십오 년 무사고는 벌써 했고, 이제, 이제 이십 년째로 지금 열심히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덕이월드님, 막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대화를 하니까, 아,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저한테 이제 칭찬해주고, 덕이월드님, 반가워요. 아, 제가 이렇게 복장 갖춰 입고, 이렇게 버스 운전하다가, 아, 시간 좀 나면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왔고, 또 제가 또 좋아하는 노래도 또 한두 곡 할까 싶어 나왔는데, 아, 지금 시간으로서 노래할 시간은 안 됩니다. 지금 한 이십오 분 되면 시-, 이거 끄고 내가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삼십 분 시간 갖고 제가 이거 켜, 켰거든요. 아, 그래서 실제 이렇게 뭐 노래 안 하더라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된다면은 대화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제가 잘 아실지 모르지만 제 또 자랑도 한번 할게요. 이제 오늘 제가 농장에 갈 거거든요. 농장에 가면은, 아, 농장에 가서 제가 그 농장이 좀 규모가 큽니다. 규모가 큰데 거기 가서 이것저것 많이 심어놨어요. 많이 심어놓고 또 나무 뭐, 뭐 이렇게 에, 우리가 수확할 수 있는 나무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뭐 많잖아요. 그 나무 종류를 한 오십 가지를 심었는데, 오십 가지를 심어도 뭐 많이는 안 심고 뭐 한 다섯 그루씩, 많게는 열 그루씩 심었는데, 이것들이 관리가 잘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죽는 게 대부분이고, 지금 한 살아있는 게 한 그 제가 알기로는 뭐 한 백 그루 정도는 살아있어요. 그래서 막 이것 조금 저것 조금 해가지고 막 살, 살아있는데, 그런 나무 같은 경우 이제 한번 내가 여기 방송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고, 또 나무 심어놓은데 거기는 이제 또 제가 나무 심어놨지만 거기 말고 다른 곳에는 뭐 여러 가지 작물 있지 않습니까? 요즘 뭐 대부분 보면 배추, 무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상추, 고추 뭐 이런 것도 많이 심어놨거든요. 심어놨는데 많이 심으니까 이게 관리가 안 돼가지고 뭐 옥수수도 막 심으니까 막 너무 많으니까 관리가 안 돼. 그래가지고 막 그런 것도 제가 조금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릴 수 있고, 제가 뭐 그걸 가까운 이웃이나 이렇다면 조금 나눠 먹고 이렇게 하겠는데, 제가 그런 상태가 아니고 멀리 떨어지신 분들한테는 안 되고, 저번에 그 우리 여기 울산에 그 엄재학 위원장님한테 제가 호박하고 그 다음에 큰 늙은 호박 누런 거 아니십니까? 그런 거 하고 내가 실제 열 덩어리씩 해가지고 스무 덩어리를 내가 가지고 왔거든요. 가지고 왔는데 엄재학 그 티비님이 집에 가 그 갖다 놓고 좀 아시는 분들한테 좀 오시락해서 좀 주고 하면 되겠는데, 나보고 그거 또 엄재학님 그거 내가 또 좀 대접 좀 하려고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래 거기 갔다면 그 사람들 다 주락하는 기라. 그래서 그 식당에 그 주인한테 다 주니까 억수로 좋아라 하죠. 얼마나 좋아라 합니까? 애호박 주먹만 하고 뭐 머리통만 한, 한 그런 저 뭐야 그 늙은 호박 그 누런 거 그런 거 주니까 좋아하죠. 그래서 늙은 호박은 다 드릴 수 없어가지고 그 제거 이쁘게 생긴 걸로 한 동아리 주고, 나머지 애호박 짠짠한 거 있지 않습니까? 주먹만한 거 이런 거 금방 해먹는 거 이런 것은 제가 그 집에 다 드리고 왔어요.
다 드리고 그날 또 제가 좀 술값을 좀 무리하게 좀 밥도 먹으면서 무리하게 했어요. 밥은 이제 적어 먹었거든요. 그 저 뭐야 자기네 집에는 그 육회 그거 한데 육회집에 갔거든요. 육회 그 잘 아는 우리 도, 동료 집인데 육회 한 그릇에 그 나는 뭐 별게 아니게 생각했더만은 비싸더라고요. 뭐 한 거지 뭐. 그래가지고 뭐 육회 그 한 그릇씩 육회 그 회밥을 먹는데 그것도 뭐 인원이 또 한 여섯 명 되다 보니까 그거 있지. 거기에 또 술 먹지. 또, 또 나중에 또 뭐 또 뭐 짝짓기인가 뭐 짜짓기인가 한 거 그거 다 시켰지 이랬더니만 돈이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저는 그렇게 나와 버리면은 진짜 그 저 같은 직장생활하고 하는 사람한테는 타격이가. 근데 나중에 위원장님이 좀 미안한지 내가 좀 보태줄까 이러는데 어떻게 보태달라 해. 내가 그 대접하려고 가신 분들 또 다른 사람들 옆에 또 맨 데려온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도 나중에 또 뭐 맛있는 거 한번 사주신다 하니까 꼭 바라는 건 아니지만은 또 그렇게까지 또 말씀하시대. 영상 꺼야 되겠어요. 이십오 분이 지금 지났습니다. 더 얘기하고 더 재밌는 시간 갖고 싶은데 저는 이거 시간 엄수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지금 시동 킵니다. 시동 키고, 아, 시동 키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려야 되겠어요. 이제 운행, 이제 운행해야 되거든요.
카드를 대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예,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안전 운행 부탁드려요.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명수공영 사거리입니다.
사랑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입과 코를 노출하지 않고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합시다.
사랑합니다. 시동이 안 꺼졌네요. 안 꺼졌어요. 더 엔드. 감사합니다.